안녕하세요. 마스터의 수첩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아토피 연구와 치료에 권위 있는 교수진 세 분을 소개해드립니다. 아토피로 고통받는 환자분들에게 꼭 기억해야 할 세 분의 전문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경희대학교 병원 피부과 김규석 교수. 경희대학교 병원 피부과 김규석 교수는 아토피 피부염에 대한 한방침 한약 치료의 과학적 근거를 다각도로 구축해온 전문가입니다. 36명의 경증, 중등증 환자를 대상으로 4주간 주 2회 침치료를 시행한 RCT에서 침치료군의 SCORAD 지수가 평균 11.83점 감소하고 4주간 효과가 지속되는 안전성을 입증하였고, 또한 국내 20년간 보고된 21편의 한약 처방 증례를 분석해 주요 처방 경향과 치료 전략을 체계화하였습니다. 김규석 교수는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개선과 소화기 증상 완화를 통해 장과 피부축 관점의 치료 가능성을 제시했으며, 진물 없는 경증, 중등증 환자에 적용 가능한 한방침 치료 가이드라인을 제안, 특히 모든 임상시험에서 심각한 부작용 없이 안전성이 확인되었고 환자 만족도 조사에서 85% 이상의 긍정평가를 얻었습니다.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피부과 이동훈 교수. 서울대학병원 이동훈 교수는 아토피 피부염의 병태 생리 규명과 치료 표준화에 선구적 기여를 해왔습니다. 피부 장벽 손상 및 면역 이상, 분자 기전을 후선 유전학, 단백체학 기법으로 심층 연구했으며 2018년, 2020년 피부 노화, 아토피 피부염 분자기전 및 치료 타겟 발굴 정부산학 과제를 수행, 또한 대한아토피 피부염학회 국제이사 및 접촉 피부염 피부알레르기학회 총무이사를 역임하며 임상시험 현황을 주도 홍보했고, 서울대학교 병원 중등도 이상 환자를 위한 TCS-TCI 병용치료 가이드라인 개발에도 참여해 진료지침 개선에 기여하신 분입니다. 중앙대학교 의과대학 피부과학교실 서성준 교수. 중앙대학교 의과대학 피부과학교실 서성준 교수는 아토피 피부염의 치료 후보 물질 발굴과 조기 진단, 예후 예측, 바이오마커 개발을 선도하며 최근까지 활발한 연구 성과를 발표해왔습니다. 2014년 대한피부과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스티펠 학술상을 수상하며 연구성과 그 가치를 인정받았고, 아토피, 건선, 백반증, 여드름, 피부 미용 분야 SCI급 국내외 학술지에 300여 편의 논문을 게재했습니다. 대한아토피 피부염학회 회장 및 피부과학연구재단 이사장 등을 역임하며 대국민 교육 홍보와 다학제 연구 협력을 추진, 진단치료 표준화에 기여했으며 대한민국 의학한림원 정회원으로 선출되어 국내 최고의 권위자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재 조기진단, 예후 예측 바이오마커의 임상 적용과 개인별 맞춤 진료 개발을 위한 차세대 연구를 진행 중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아토피 분야 권위 있는 세 분의 교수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